유튜브 시작! 안녕하세요, 성제찬입니다. 오늘은요, 롤링스카이 최강의 월드컵 바로가기 연구. 아, 이거, 이거 엄청 어렵다고 들었는데. Oh my god. 아! 아, 어려워, 어려워. 아, 진짜 어렵다. 아, 월드컵. 어, 저한테 안 맞습니다. 오, 이런 게 많이 생겼네요. 어, 전자미궁? 이거 뭐지? 한번 해보고 싶다. 전자미궁. 아. 우와! <laughs> 대박. 길거리 농구? 궁금했는데. 연구. 길거리 농구 이거 궁금해졌어요. 바퀴. 아, my god.
아빠가 집안일 하느라고 정신이
아이고, 엄마. 엄마 때문이에요, 이거. 제가, 아니, 길거리 농구 이거 뭐임, 이거? 뭐야, 이거? 길거리 농구. 뭐야? 뭔데, 길거리 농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my god. 길거리 농구 짱 어렵다. 테트리스? 궁금한데? 테트리스라. 테트리스. Oh my god. 뭐야, 이거 투명? 뭐예요? 아니요, 초코빵? 오케이. 네네네네네. 과학도 궁금해졌는데요. 과학 한번 해볼까요? Oh my god, 스트레인지! 이렇게 이런 노래를 해먹읍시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제가 롤링스카이를 못하거든요.
뭐가 맞나?
첫 시간 눌렀어요. 우와, 우와, 와, 짱 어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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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오케이. 아, 이거 뭐지, 이거? 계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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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God. 오케이. 바퀴.
그건 아니지요. 그건 정하지 않았어. 다섯
아니야! 잠깐만요.
숙제가 한 개이거나 하나도 없거나.
여기 플레이 버튼이 있는데 한번 플레이하기 해보도록 하죠.
아, 숙제.
아이고 심심해라. 아이고 쉬워라. 아이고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쉬워 너무. 부수고. Oh my god, 쓰레기.
아이고 쉬워라, 아이고 쉬워라, 쉬워라, 아이고 쉬워라, 쉬워, 아이고 쉬워라. 백 하나? 백 하나? 백 하나? 오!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겨울을 백 갔다. 더플 보장. 더플 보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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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건 좀, 아. 저 이거 처음 해보는데, 나 여기 나 처음 와본다. 어, 어. 그러면, 오늘, 와, 저 클라우드부터, 클라우드부터 여기까지, 클라우드부터 비트, 비트까지 저, 어, 백 퍼센트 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